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숙제를 참 잘했는데 이틀 빼곤 다 했어요. 근데 저번 시간에 한번 이제 skip했죠. 그날이 공휴일이라서 skip을 했는데, 아무튼 그거랑 상관없이 숙제 잘했는데 이틀 빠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잘 이해했고 애초에 문장 수가 적었어요. 저번 시간에는 11개 문장밖에 안 만들어줬기 때문에 별로 안 많았고, 여기 나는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다라는 문장만 하나 틀렸네요. I started learn English라고 해서 ing를 안 쓰고 그냥 동사를 그대로 써서 틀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보강해주고자 stop과 start 넣어서 다른 문장들 조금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요 근래에 몇 수업째 하고 있던 것과 마찬가지로 한 가지 뭔가 명사를 정해놓고 그 명사에 대해서 5W1H, 즉 육하원칙으로 할 말들을 나누고 그거를 문장으로서 종합해내는 연습을 시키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내는데, 그렇게 한 다음에 나라면은 그 스토리를 이렇게 그 정보들을 이용해서 이런 스토리를 짰겠다라는 걸 보여주고 거기에 대한 것들을 이제 같이 다뤄보고 모르는 것들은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이제 Quizlet에다 넣어주고 그래서 아이가 풀 수 있도록 만들어 가고 있죠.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오늘 나온 문장들 전체 숫자를 보면은 상당히 많아요. 몇 개죠? 몇 개일까요? 지금 문장이 882에서 911이니까 한 30개 되나 봐요. 30개는 안 되겠구나. 한 20 몇 개 될 것 같은데 적지 않은 숫자이고 지금이 금요일이고 토요일, 일요일 숙제를 10문장씩 한다고 해도 얘네들 다 마주칠 확률은 없거든요. 제가 볼 때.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틀릴 거긴 한데 그래서 다음 시간엔 이걸 체크를 안 할까 합니다. 대신에 숙제는 계속해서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지 다음 시간 금요일에 이거를 다 체크를 했을 때 그때 아이가 이만큼 몰랐던 거를 지금 6월 10일 날 몰랐던 거를 다음 시간에 체크할 때 17일 날에는 전부 다 많이 알게 되었구나. 요게 잡혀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숙제가 관건이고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 없고 문장 만드는 거는 점점 잘 해주고 있어요. 전에는 그냥 단순한 나열만을 하는 모습을 봤는데 지금은 이제 이걸 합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두 개의 상관없는 문장을 합쳐서 하나로 만들어내기도 하고 이게 점점 빨라지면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른 부분은 딱히 없습니다. 말씀드릴 부분은 없고요. 잘하고 있고 다만 원래 좀 내성적인 성격을 갖고 있긴 해요. 이렇게 행동이나 이런 걸로는 뭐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말하는 데 있어서는 그런 성격을 조금 갖고 있기 때문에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수업 후반부에 질문하는 것도 연습을 시켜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질문하는 것도 연습을 시키는데 이런저런 질문들을 되게 요리조리 잘 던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대답 듣고 같이 얘기하고 하면서 하는 시간도 갖고 있고 네, 전체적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동년배 외국 아이들이랑 같이 풀어놔도 조단조단 자기 할 말 다 할 수준 됐습니다. 근데 다만 그렇게는 잘 안 보이실 거예요. <laughs> 왜냐면은 워낙에 말을 많이 하는 성격은 아니라서 그래요. 그거는. 예, 그렇습니다. 동영상 이제 수업한 영상들 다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후반부 보면 그런 모습들 나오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Kenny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